하나, 둘, 셋, 넷. 토토꿀 토토꿀 놀이동산 놀이동산 토토꿀.
안녕하세요, 토토꿀입니다. 오늘은 토토꿀 친구들과 함께 흙을 활용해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1인용 칫솔꽂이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흙은 도자기 흙과 지점토예요. 도자기 흙은 가마에 구워야 실사용이 가능하고요. 지점토는 채색과 마감재를 사용해야 실사용이 가능해요. 토토꿀 친구들에게 맞는 재료를 선택해 보세요.
토토꿀.
재료를 살펴볼게요. 도자기 흙과 지점토예요. 깔개는 천으로 된 것을 준비해 주세요. 흙 이외에 물과 흙 도구 등도 준비해 주세요.
토토꿀.
먼저 지점토로 만들어 볼게요. 지점토와 물을 준비해 주세요. 물은 흙을 붙일 수 있는 풀과 같아요. 그래서 갈라진 곳을 다듬어 줄 수도 있고 흙과 흙을 붙일 수도 있으니 함께 준비해 주세요. 먼저 지점토를 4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만약 나는 조금 크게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토토꿀 친구들은 2등분으로 잘라 활용하세요. 지점토를 반죽해 주세요. 이때 물을 손가락으로 조금씩 찍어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이 더 잘 돼요. 돌돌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는 원기둥처럼 위와 아래를 눌러주세요. 그럼 칫솔을 꽂을 수 있도록 손가락이나 도구를 활용해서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반대쪽까지 뚫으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물을 조금 넣어 반죽한 후에 동그랗게 만들어 구멍을 만들어 주세요. 정말 쉽죠? 이것만 하더라도 칫솔꽂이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토토꿀.
그런데 우리는 더 멋진 칫솔꽂이를 만들어 볼게요. 토토꿀은 토토꿀 모습으로 만들 건데요. 토토꿀 친구들은 만들고 싶은 다른 모양으로 만드시면 돼요. 만들 때 앞에서와 같이 기본적으로 흙공을 만들고 시작하면 좋아요. 지점토에 물을 조금 묻혀 조물조물 반죽하여 흙공을 만들어 주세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그리고는 조금씩 손으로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저의 모습을 만들어 볼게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귀여운 저의 모습이 만들어졌어요. 앞에 만들었던 칫솔꽂이에 붙여볼게요. 물을 묻혀서 꾹 눌러 붙여주세요. 잘 붙었죠? 이제 저의 코도 만들어 붙여줄게요. 잘 반죽해서 모양을 만들어 붙여볼게요. 그리고 콧구멍도 만들고 눈도 만들어 줄게요.
짜잔! 귀여운 토토꿀 칫솔꽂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정말 귀엽죠?
토토꿀.
그럼 이번에는 같은 방법으로 호꾸리 아저씨도 만들어 볼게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붙일 때에는 물을 활용하는 거 잊지 마세요. 짜잔! 귀여운 호꾸리 아저씨 칫솔꽂이도 완성이 되었어요.
토토꿀.
그럼 이번에는 도자기 흙으로 칫솔꽂이를 만들어 볼게요. 기본적인 방법은 지점토로 만들었던 방법과 똑같아요. 그러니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물을 조금 적신 후 흙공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원기둥을 만들어 주세요. 토토꿀은 이번에 많이 만들어 볼게요. 준비가 되었다면 구멍을 뚫어서 칫솔을 꽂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도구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구멍을 만들어 주세요.
토토꿀.
이제는 칫솔꽂이 앞에 붙일 것을 만들어 볼게요. 토토꿀의 멋진 모습들을 만들어 볼게요. 토토꿀 친구들은 재미난 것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보세요. 얼굴을 만든 후에 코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귀도 만들어 줄게요. 짜잔! 토토꿀 칫솔꽂이 완성! 계속해서 만들어 볼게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우와, 다 만들었어요. 만든 칫솔꽂이들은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잘 말려주세요.
토토꿀.
지점토로 만든 칫솔꽂이가 잘 말랐네요. 실사용을 할 수 있도록 아크릴 물감으로 예쁘게 색을 입혀볼게요. 토토꿀 먼저 칠해볼게요. 꼼꼼히 칠해볼게요. 얼굴 이곳저곳에 예쁘게 색을 입혀줬어요. 지점토에 색을 칠하니 조금 더 빨리 마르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것저것 구석구석 바로바로 다 발라줬어요.
다 마른 후에는 코에도 색을 만들어 입혀줬어요. 조심조심 예쁘게. 마르는 동안 호꾸리 아저씨도 색을 칠해줄게요. 얼굴부터 꼼꼼하게 색을 칠해주었어요. 다 마른 후에는 색을 만들어 코에도 예쁘게 색칠해줬어요. 이렇게 남은 부분들도 천천히 칠을 해주었어요. 짜잔! 토토꿀과 호꾸리 아저씨가 예쁘게 옷을 입었어요. 너무 귀엽죠?
토토꿀.
그런데 지점토로 만든 칫솔꽂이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면 실 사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마감재로 바니쉬를 칠해줄게요. 코팅제를 사용하실 때는 환기를 하며 사용해주세요. 붓을 활용해서 꼼꼼히 칠을 해주세요. 특히 칫솔이 들어가는 구멍에도 잊지 않고 칠해주세요. 다 칠한 후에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말린 후에 한 번 더 칠해주세요. 이렇게 지점토로 만든 토토꿀 칫솔꽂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조금 더 말려줄게요.
토토꿀.
이번에는 도자기 흙으로 만든 칫솔꽂이를 실사용할 수 있도록 구워줄게요. 도자기 흙은 도자기 가마에서 구울 수 있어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는 대량으로 흙작품을 만들 수 있으니 주위에 있는 도자기 만드는 곳이나 공방에 문의해 보세요. 잘 말린 칫솔꽂이를 가마에 초벌해줘요. 초벌은 약 800도에서 900도 정도에 8시간 정도 구워줘요. 초벌이 끝나면 식힌 후에 유약을 발라줘요. 유약을 꼭 바르는 것은 아니지만 물이 활용되는 곳에는 유약을 발라줘요. 유약을 발랐다면 재벌을 해줘요. 재벌은 약 1250도 정도에서 13시간 정도 구워져요. 이렇게 초벌과 재벌이 끝나면 예쁜 도자기 작품으로 탄생한답니다.
토토꿀.
오늘은 지점토와 도자기 흙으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칫솔꽂이를 만들어 보았어요. 지점토로 만든 것은 모두가 쉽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도자기 흙으로 만든 것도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굽는 것은 많이 어려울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어린이집, 유치원 등 꼬마 토토꿀 친구들과 함께 많은 도자기 작품을 만드는 곳이라면 주위에 있는 도자기 만드는 곳이나 공방에 문의해 보세요. 그럼 멋진 작품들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멋진 그림 활동을 기다리며 인사해요. 안녕, 토토꿀.